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인데 복수에 대한 교훈과 원수 사랑에 대한 말씀이 나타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둘을 하나로 묶어서 눈은 눈으로 갚지 말고 사랑하라, 눈은 눈으로 갚지 말고 사랑하라 하는 주제로 이 중추절을 맞이해서 잠시 말씀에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야, 성경에 눈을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겠어. 너 나에게 이렇게 했지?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우리는 이렇게 쉽게 말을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는 문자적으로만 너는 눈이니까 너 나에게 이렇게 했으니까 나 이렇게 할 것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훈은 그대로 갚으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대방에게 나쁜 행동했으니까 너가 그대로 갚음을 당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나쁜 행동하지 마. 결국은 사랑으로 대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보기를 곡해를 하기 때문에 문자적으로만 해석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드러나고 있긴 합니다. 우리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는 것이 그대로 갚아주라는 것이 아니라 네가 그대로 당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하지 말아라 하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라는 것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라. 사실상 뺨 한 대를 맞으면 사람은 자존심이 상해서 그 육신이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왼뺨까지 돌려달, 돌려주라고 해요. 결국 눈은 눈으로 갚으지 말라고 제가 저도 얘기했듯이 바로 상대방을 배려해야 할 것을 얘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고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곧 상대방 배려할 것을 얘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들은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가 우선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자기 기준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하는 것은 다 잘하는 것이고 남이 하는 것은 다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우리들만큼이라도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내 생각, 나의 판단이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그러할 때 남을 위해서 배려하고 이렇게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마태복음 오 장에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얘기해 주고 있어요. 소금은 어때요? 맛을 내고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맛을 내고 부패를 방지하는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힌다. 결국 이런 꼴, 나쁜 꼴 당하니까 너는 예수 믿는 자의 역할을 온전하게 감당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심을 봅니다. 이제 중추절을 맞이해서 친척도 만나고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고 또한 그렇게 만, 가다 보면은 나하고 불편했던 사람들조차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그들에게 배려하고 사랑하라 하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에는 이후에는 원수 사랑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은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제 자신도 이 말씀을 들으면 참 힘듭니다. 나를 해코지했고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 사랑한다는 것까지 힘들어요. 미워하, 미워하는 마음을 억제하고 자제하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기도할 수 있는 마음도 생깁니다. 그런데 나를 욕되게 한 자를 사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얘기해 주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죄의 삯이 사망, 그 사망이 결국은 지옥 가야 할 인생인데 내가 독생자를 주어서 지옥 갈 인생 너희를 죄에서 구원하지 않았더냐, 내가 사랑으로 너희를 품지 않았더냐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진정 이것까지 받아들이기는 쉽지는 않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한 번쯤 마음속 깊이 또한 머릿속에 늘 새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이 순간에는 그것을 실행할 수는 없지만은 언젠가는, 언젠가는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예. 기도하기도 쉽지 않겠, 않겠죠. 그러나 이제 서서히 기도하다 보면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게 되니까, 불쌍히 여기다 보니까 이제 미워하는 것도 사라지게 될 것이고 끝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수 있는 그날이 이룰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아버지 아들이 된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시니. 하나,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는 악인이나 선인이나 의로운 자나 불의운 자나 모든 자에게 비와 햇빛을 골고루 내려주시고 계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사실상 나를 사랑하는 자를 내가 사랑하는 것은 쉽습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자에게 내가 잘해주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려운 숙제 한 가지를 내주셨습니다. 너희를 핍박하고 너희를 해코지하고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이런 말씀을 자주 듣다 보면 마음속에, 머릿속에 어떤 것이 들어가냐면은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것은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 경험상 미워했던 마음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능력이 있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 받기 힘들죠. 원수를 사랑하라. 아, 어떻게 원수를 사랑해요? 나에게 해코자 저, 때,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데요. 내가 어떻게 사랑해요? 맞아요. 그렇죠. 우리는 할 수 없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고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갑자기 변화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서서히 단계적으로 미워하는 마음 없어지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하다 보면은 이제 점점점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은 야, 너 사랑하는 자는 얼마든지 사랑할 수 있잖아. 너를 사랑하지 않는 자를 한번 사랑해봐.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고 이방인 네같이. 여러분, 이제 고향으로 달려가면은 아는 분들에게 문안 인사를 드리죠. 그런데 형제에게만 문안 인사할 것입니까? 요즘 아파트라는 것이 생겨서 옆집도 모르고 산다 그럽니다. 그런데 시골 같은 데 가면은 어렸을 때, 자기가 어렸을 때 보았던 어른들 인사하는 거예요. 인사하는 사람에게 누가 침 뱉겠어요? 인사하는 거예요. 저는 아파트에 살고 있지만 이웃 주민과 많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냥 그 성냥갑 같은 그 아파트 안에 나 혼자만 있다고 생각하면 갑갑해요. 그러나 이웃이 있다고 하면은 무엇인가 모르게 푸근해집니다. 그러면서 오늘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눈은 눈으로 갚지 말고 이제 사랑해야 할 것을 말씀하시고 원수를 사랑할 것을 말씀하신 이유가 오늘 이거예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온전한, 하나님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중추절을 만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먼저 문안 사랑의 마음을 펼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나는 온전하다. 온전한 나의 자녀인 너희들도 온전해라. 곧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많은 말씀을 들어서 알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귀한 하루하루의 삶이 되시고 이제 중추절을 맞아서 이웃에게 나에게 나이가 불편했던 사람에게조차도 손을 내밀 수 있는 여러분의 푸근한 푸근한 마음이 되는 중추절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시간 허락하시고 인도하신 주님 진정으로 감사합니다. 원수